네, 안녕하세요. 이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비용을 많이 들여서 이사를 최대한 신경을 안 쓰고 이사를 하시느냐, 아니면 최대한 신경을 많이 쓰고 이사비를 최대한 아끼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사 비용을 최대한 작게 쓰고 최대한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보통 고객님들이 직접 사시는 집이기 때문에 이사업체가 아무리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해도 100% 완벽한 건 절대 없습니다. 비용을 많이 들여서 포장이사를 해도 보통 정리율은 작게는 한 70%에서 많게는 한 80% 정도 된다고 보는데, 보통 한 20, 30%는 고객님이 다시 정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기는 이사업체가 사는 집이 아니고 고객님이 사시는 집이기 때문에 이사업체가 아무리 완벽하게 정리정돈을 하려고 해도 그 정리정돈을 할 물건들이 거기에 그 장소에 놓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고객님이 아십니다. 고객님이 아시기 때문에 이사업체에서는 그 임의대로 정리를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신경을 많이 쓰고 아무리 인원이 많이 투입이 돼도 그 정리정돈이란 100% 완벽하게 한다는 것은 거의 뭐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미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보통 옷도 두 종류가 있는데, 뭐 거는 옷이 있고 개는 옷이 있습니다. 거는 옷은 그냥 걸어드리면 되는데, 이 개는 옷은 이미 고객님이 사시는 집에 옷이 굉장히 잘 개져 있어야 됩니다. 이 잘 개져 있는 옷을 그대로 포장해서 그대로 갖다 드리는데, 옷은 뭐 개져 있지도 않고 완전 널브러져 있는데 그거를 가서 다시 개어서 정리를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이사 비용 같은 경우는 인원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 시간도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널브러져 있는 옷을 다시 개어가지고 다시 정리를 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고객님이 원래 사는 집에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야 되고, 그 잘 돼 있는 집일수록 그 정리정돈을 하기가 조금 더 쉽습니다. 정리가 정돈이 잘 돼 있는 집 같은 경우는 고객님 그 자체가 정리정돈을 어느 정도 해야 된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이사할 때도 그냥 가만히 지켜보지는 않습니다. 이사를 비용을 들여서 해도 그 정리정돈을 할 때 충분히 거기를 관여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계속 요구를 많이 하십니다. 이 요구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이사가 더 하기 수월한 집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 반면에 이사에 뭐 신경을 아예 안 쓰신 분들도 있습니다. 아예 뭐 포장이사를 한다고 해서 정리정돈까지 100% 완벽하게 해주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집 안에서 주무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예 뭐 이사 자체가 뭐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신경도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꼭 그런 분들이 이사 끝나고 나서 태클을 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정리를 하면 안 되고 저기에 정리를 하면 안 되고, 그럴 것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할 때 충분히 신경을 많이 쓰시고 잔소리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야지 이사가 더 잘 된다고 보고, 포장이사라고 해도 너무 저렴한 업체도 있고 너무 비싼 업체도 있는데 어느 정도 적당한 업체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이사를 하고 나서 고객님도 다시 정리정돈을 본인이 직접 어느 정도 해야 된다는 것만 인지를 하고 계시면 그 이사는 아주 성공적으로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비용을 떠나서 시간적인 여유도 많고 고객님 자체가 그 집에 애살이 어느 정도 있는 경우는 이사 비용을 차라리 최대한 아끼고, 그 아낀다는 거는 뭐 예를 들자면 뭐 반포장 이사를 하는 겁니다. 미리 고객님이 포장을 직접 또 하시고 정리도 하시고 이사업체에서 단순히 이동만 해드리고 큰 가전 가구만 세팅을 하는 이사를 하게 되면은 이사가 뭐 힘은 들겠지만 어쨌든 간에 비용도 조금 절감시킬 수도 있고 그 이사도 거의 완벽도가 100%에 가깝게 뭐 이사가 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잔심 정리를 고객님이 직접 하시기 때문에 그게 뭐 가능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그 이사가 신경을 많이 쓰고 뭐 비용을 좀 작게 들여서 하실 수 있는 상황이면 저는 차라리 비용을 좀 아끼고 고객님이 신경을 많이 쓰셔서 이사를 하자고 보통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